세계에서 가장 뜨끈뜨끈한 PC게임이 중국에서 차단당하게 생겼습니다. 게임 플레이어 언노운 배틀그라운드가 전 세계에서 빅히트를 치고 있지만 중국은 이 서바이벌 비디오 게임의 폭력적인 내용을 비난했습니다. 이 게임은 헝거 게임 스타일인데요. 플레이어가 낙하산을 타고 사막에 떨어져 모든 종류의 무기를 찾은 뒤 상대방이 죽을 때까지 싸우는 겁니다. 마지막에 살아있는 놈이 이기는 거죠. 아직 공식적으로 중국에서 런칭된 건 아니지만 이미 엄청난 수의 중국인 플레이어들이 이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규제 관계자가 너무 피가 많다고 불평하고 있는데요. 배틀그라운드 게임이 허가받지 못할 듯 하네요. 허가된다면 많은 장면들이 잘려져 나가고 사회주의 핵심 가치관과 전통적인 중국 문화에 맞게 검열될 겁니다. 흥미롭네요. 중국 판권협회는 폭력적인 경쟁 게임을 좋아하지는 않을 겁니다만 실제 생활에서 폭력적인 것보다는 나을 겁니다. 중국의 너무 심한 단속에 진절머리가 나서 폭력적이 되어버릴지도 모르니까요.